한국한의학연구원의 오미자를 유효성분으로 하는 혈액순환 질환의 예방 또는 개선용 기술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혈전질환은 사망률이 높아 치명적인 질환으로 세계 항혈전제 및 항응고제 시장은 2016년 189억 달러에서 연평균 성장률 7.6%로 확대되어 2021년에는 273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혈전으로 인한 뇌졸중 진단 및 치료 시장 또한 연평균 6.8%로 성장하여 2020년 19억 달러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구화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혈전으로 인한 심혈관계 질환 발생이 증가하고 있으며 기존 항혈전 약물들은 장기간 사용할 때 위나 장에서의 출혈 등의 부작용으로 인해 안전성이 확보된 대체 소재의 개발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혈행 개선 기능성 소재를 개발하기 위해 혈전 발생의 원인인 혈소판 응집 저해 효과를 동물 모델을 이용하여 평가하였습니다. 본 기술의 오미자 복합 추출물을 활용하여 혈액순환 관련 질환의 예방 또는 치료용 기술을 확보하였으며, 상세하게는 오미자 강황 복합 추출물 또는 오미자 상엽 복합 추출물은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소판 응집을 효과적으로 억제하였으므로 혈액순환 관련 질환의 예방, 개선을 위한 의약외품, 건강기능식품 또는 사료 첨가제로 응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국내 특허 등록과 함께 PCT 출원하였으며 오미자 상엽 복합 추출물의 효과는 논문으로 발표하였습니다. 본 기술의 주원료인 오미자는 면역력을 높이고 진해, 거담, 기침 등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는 열매입니다. 상엽은 뽕나무 잎으로 식품 공전에 등재된 식품 원료이며 전통적으로 통증, 당뇨병 등에 쓰였으며 항당뇨, 항고지혈 등 혈액순환 개선에 관한 효과가 있음이 알려져 있습니다. 오미자 상엽 복합물의 동물 모델에서의 항혈전 효능 평가 결과 오미자 상엽 복합물은 카라기난 유도 혈전 rat 꼬리정맥 혈전 모델에서 혈전 생성을 감소시킴을 확인하였으며 항혈전제인 아스피린, 티클로피딘과 유사한 효과를 보였습니다. 비율별 항혈전 효능 평가 결과 오미자 상엽 복합물은 1대1과 1대2 비율에서 효과적으로 혈전 생성을 저해하였습니다. 오미자 상엽 복합물을 9일간 투여한 후 혈액을 이용하여 혈전의 주 원인인 혈소판 응집 억제 효과를 평가한 결과 오미자 상엽 복합물은 1대1, 1대2 비율에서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였습니다. AV shunt 동정맥 단락 시술 rat에서 항혈전 효능을 평가한 결과 오미자 상엽 복합 추출물은 혈전 무게를 감소시켰습니다. 복합 추출물을 7일 경구 투여하고 카라기난으로 혈전을 유도한 후 꼬리 혈전 무게를 측정한 결과 오미자 상엽 복합 추출물의 항혈전 효과를 확인하였습니다. 복합 추출물의 혈전 억제 기전을 알아보기 위하여 콜라겐 유도에 의한 혈소판 응집 억제 활성을 평가한 결과 복합물의 혈소판 응집 억제 효과를 확인하였습니다.
혈소판 응집 억제 기전을 알아보기 위해 콜라겐 유도에 의한 칼슘 농도를 측정한 결과 복합 추출물은 콜라겐에 의한 칼슘 농도 증가를 억제하였고 콜라겐 유도에 의한 혈전 형성 촉진 물질인 ATP의 분비 증가를 억제하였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복합 추출물은 혈소판 표면에 있는 혈전 형성 주요 인자인 인테그린 분자의 활성화를 효과적으로 억제하였습니다. 신호 전달 메커니즘에 있어서는 오미자 상엽 복합 추출물은 콜라겐 유도에 의한 ERK, JNK, AKT의 인산화를 감소시키는 효과를 확인하였습니다. 오미자 상엽 복합 추출물은 앞서 보여준 것처럼 콜라겐 유도에 의한 혈소판 응집 억제 기전을 통해 혈전을 억제하였으며 항혈전제 아스피린이 트롬복산 A2의 생성을 억제하는 것과는 다른 기전을 통해 혈전을 억제함을 확인하였습니다. HPLC에 의한 지표 성분 함량 분석 결과 오미자 상엽 복합 추출물에서 이소케르세틴, 아스트라갈린, 쉬잔드롤, 고미신 A 등 4종의 화합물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본 기술은 혈행 개선을 위한 건강기능식품과 심근경색, 뇌졸중, 동맥경화 등의 혈전성 질환의 치료, 예방을 위한 의약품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